문이 안 잠깁니다. 그러다가 또 시동도 안 걸리네요.
This car is stable. I'm some worry.
운전석만 창문이 내려가고 다른 석에는 지금 창문이 안 내려갑니다.
썬루프도 됨.
선루프, 그래, 선루프 된다 치자.
아, 눈 매워.
아, 원래 낭만 쉽게 오는 거 아니다.
자동차 대 100불에다가 인당 70불이니까 170불이지. 170불이네. 4일 동안. 괜찮은 것 같은데? 22만 원이 하루 2만 원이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행지보다 비싼데 가성비 있는 여행이 될 것 같다.
외식하면 싸.
지금 돈 좀 뽑고 왔습니다. 수수료가 좀 세서 저 은행 앞에서 뽑으면 수수료가 좀 덜 들기 때문에 아무 야무지게 갔다 왔어요.
아니에요.
오, 지금 옆에 보면 결혼식을 하는가 보네. 자연스럽게 찍어. 돈 꽂고 왔더니 차가 와있네. 차가 흠집이 많네.
We had so many problems explaining how to do it, so we put here.
렌트비는 25,000 솜에다가 보증금은 500달러입니다.
500달러.
It's a stone sculpture.
Gift Korean money.
Oh, really?
Yeah.
Oh,
$1.
페트로가 이가
고맙습니다.
Yeah.
One, yes?
One.
Yeah, one.
One.
어딜 갈지 추천을 좀 받고 있습니다. 원래 계획대로는 다 짜놨는데 하루에 300km가 limit예요. 추천을 받아가지고
아하.
It's in shop.
가볼까 합니다. 키르기스탄은 영문 면허증이 안 되고 국제 면허증만 됩니다.
Do you have a Russian page?
국제 면허증 꼭 챙겨서 렌트해서 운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Because the police.
This car is stable. I'm some worry.
지금 뭔 상황이냐면 이제 문 잠그고 라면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문이 안 잠깁니다. 그러다가 또 시동도 안 걸리네요. 요 밑에 보면 또 까져 있어, 아부가. 머리 많이 아프네. 아, 고생했다.
이거 먹어서 먹자.
그냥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이.
잘 그리네.
물 없나?
아, 너무 다, 따끈따끈하다. 배를 주셨네. 달다. 배는 어디서 났지? 아유, 잘 먹고 갑니다. 배가 이거구나.
하나씩이야, 하나씩이야.
떨어져 있네. 아스비나네. 아유, 나머지 밥 먹고 지금은 저 키박스 좀 고치러 가는 것 같아요.
어허.
운전석만 창문이 내려가고 다른 석에는 지금 창문이 안 내려갑니다.
썬루프도 됨.
선루프, 그래, 선루프 된다 치자. 그래서 지금 정비하러 왔어요. 정비. <laughs> 아, 우리 언제 출발하냐. 중심에 있는 모스크라고 하네요. 아따, 멋있다.
But you can go in
키르기스탄은 80%가 무슬림이라고 합니다.
나 시장 먼저 갈까 그러면 안전빵으로?
그래, 캠핑 용품장이 가까운데 먼저 가자.
그러자.
시장 먼저 가자. 시장.
가자.
아, 이제 시작이야. 몇 시야?
2시다.
갑시다.
2시에 시작해.
도착하면 해지겠다.
여기가 컨테이너로 돼 있는 시장이라고 하네요. 돌도이 바자르. 들어가서 한번 구경도 하고 캠핑할 때 식자재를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 신기. <laughs> 안에는 또 잘 돼 있네. 겉에서는 몰랐는데 이게 다 컨테이너 문이네. 문. 그냥 문 닫으면 컨테이너가 닫히는 거네. 자재 꺼내가지고 여기 밑에서 파는 것 같다. 그 영화 찍을 때 세트장 같다. 야.
마트
구경만 하고 마트 가서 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생각보다 식자재가 많이 없어. If I die tomorrow, if I die tomorrow. 아, 운전한다 고생했다. 장보자. 아, 요 녀석 챙겨.
식기도구 먼저 사자. 식기도구.
여기 제일 싼 거 사나?
많아, 여기 많아.
제일 싼 거 49. 이거 싼 건데 49 얼마야? 이거 개비싼데?
500, 500, 500. 7,500원 싼 거 아니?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일회용은 아닐 것 같다.
이게 완전 고기 하는 건데?
저걸로 하자. 딱 큰 거.
그거 뭐야, 휴지?
그렇지. 똥 닦아야지 우리.
닦아야지, 닦아야. 많이 닦아라야. 물 큰 거 사야 하는데?
물 큰 거요?
그건 물이 아닌데?
이거 물 아니에요, 이거?
그건 물 아니에요, 물 아니에요. <laughs> 딱인데? 근데 이거 지금 구이용이가 이게.
저 여기 다 달라붙어가지고 나중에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어.
그러니까 먹을 게 없을 수도 있다. 햄 사서 차라리.
햄 같은 거 사자.
햄이 낫겠다. 와, 햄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.
근데 이거 다 맛있어 보이는데? <laughs> 싼 거 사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건.
짜자잔. 계산해보자고. 담는 거 좀 도와주세요.
이거는 내가 지금
일단 뭐 좀 샀긴 했어. 고기랑 버너가 없어. 그래서 그걸 사러 다시 좀 이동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이런 거 죽이네.
와, 이런 거 계속 들고 다니면 하면 좋지. 촐폰아타에 큰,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큰 게 있다. 들었다라스. 뭐가 많이 팔 것 같긴데. 냄비도 여기서 살 걸 그랬다, 야. 그냥 완전 다이소네. 인덕션은 있네. 근데 전기가 없으니까. 부탄가스도 없는데? 버너가 여기 있을까? 근데?
안 사도 돼, 먼저.
뭐가 있긴 한데 다 전기 쓰는 거다 이거는.
상관없을 것 같은데? 겉은 안 탄다.
그러니까 그 안에 장작을 넣어서 태우자는 거 아니?
당장 파나? 한번
도끼는 팔던데?
도끼 나오고 빼자 그럼.
이거 한 개 치자 이거.
아, 장갑 한 켤레 할까? 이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너무 그거다.
이건 뭐야?
할 수가 없나?
야, 술 있다.
숯도 사야 돼.
오, 칭찬해.
내가 두 개 사자 이거.
Nice.
그럼 이것도 둘인데?
이거 소시계네. 맞다.
장갑 두 켤레, 가스 3개, 요거 하나, 통 하나, 2개, 불쏘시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1830. 나쁘지 않네. 저렴하게 샀다.
거기도 바로 앞에 있어.
<laughs> 맞네. 오늘 왜 이래? 김장미씨 야무지게 어두운데?
오늘 운이 너무 좋다.
척하면 척이네. 주드라스.
이거 어떻게 구워 먹어야 되냐? 이거 두 덩어리 하면 충분할 것 같은데?
이게 너무 두꺼운데? 4명이라고 딱 4개 예쁜데. 장작 하나 샀습니다. 나무 감성. 장 다 봤다. 나무, 고기도 샀고 장도 봤고. 캠핑 let's go. 내 집 마련이 이리 어렵다. 텐트를 쳤습니다요. 사람들도 각자 할 일을 하고 있다. 해보자 빨리.
잠깐만, 여기 잡아. 밀어, 눕혀.
텐트 다 지었고 불도 이제 안전하게 양동이 안에 떼었고 이제 밥 먹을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밥 먹을 준비를 하는데 별이 보이나요? 엄청 별이 많습니다. 아, 이거 사진으로 꼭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지야. 와, 너무 뜨거운데 이거? 큰일 났다 이거. 오늘 할 거 겠나?
조심해라.
와, 감성 미쳤다 이거.
아, 팍팍 보인다?
많이 타다. 아, 야, 너무 많이 탔다.
충분함. 어차피 뒤집고 하면 다 날라감.
솔직히 이거 그냥 먹으면 맛있겠다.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슬라이스 치자.
그러실래요 형님?
그냥 거기서.
와, 소스 야무지다.
아니, 나 여기에도 살짝 뿌려도 되네?
이거 하나씩 먹자.
봐봐.
어?
와. <laughs>
와. 약간 짭짤하다.
우와, 아, 또 벌써 올라갑니다.
아, 맛있다. 아, 눈 매워.
아, 원래 낭만 쉽게 오는 거 아니다.
아, 근데 한참 걸리겠다. 이걸 하면 한참 남았는데?
잘리나?
응.
됐나?
어.
완전 레어인데, 근데?
니가 먼저 먹어봐라.
괜찮다. 내가 아니, 이거 먹어도 된다.
레어다, 레어다.
내가 김해볼게. 양, 나 진짜 호주했을 때 양 존나 먹었어. 잘라가지고 더 먹어. 고기 하나도 안 따뜻해.
이렇게 키르기스탄에서 캠핑, 예, 야무지게 해봤습니다.
1일차.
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들어가쇼. 다습니다. 추워서 옮겼습니다. 뒤질 뻔했습니다. 바다 아이가 진짜 이거 호수가 이게. 분위기 좋아. 저 말 타고 누구 계신다. 양치기 소년 소 형님인가? 저기 물놀이 딱이다 야. 아니니까 좀 세네. 아, 이 맛이.
As we shout from the top, we're gonna be.